무속인의 조종과 어머니의 잘못된 선택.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사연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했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 누군가가 그 사랑을 조종하고 있다면 어떨까요? 그것도 가장 가까운 사람이 말이죠. 오늘의 주인공은 현재 35세 직장인 김민준 씨입니다. 그는 10년 전 운명적인 재회를 통해 결혼했지만 그 뒤에 숨겨진 무서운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고부 갈등이 아닙니다. 무속인의 조종을 받은 어머니가 딸의 인생을 어떻게 파괴했는지, 그리고 한 남자가 어떻게 그 모든 것을 견뎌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민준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일부 운명적 재회. 저희는 초등학교 3학년 때 짝꿍이었어요. 그때 저는 수줍음이 많았고 수연이는 활발한 아이였죠. 수연이가 제 도시락을 나눠 먹자고 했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해요. 민준 씨는 초등학교 시절을 그렇게 회상했습니다. 수연 씨와의 첫 만남은 그에게 특별한 기억이었죠. 졸업 후에는 다른 중학교로 가면서 연락이 끊겼어요. 그런데 20년이 지난 어느 날 지하철역에서 우연히 만난 거예요. 서로 알아보는데 시간이 좀 걸렸지만 확실히 수연이었어요. 그 재회는 정말 운명적이었습니다. 둘 다 20대 후반의 미혼이었고 서로에 대한 좋은 기억이 남아있었죠. 처음에는 그냥 옛 친구로 만났는데 몇 번 만나다 보니 자연스럽게 연인이 되었어요. 수연이는 여전히 밝고 활발했고 저는 그런 그녀에게 다시 한번 빠져들었어요. 교제 1년 만에 민준 씨는 프로포즈를 했습니다. 수연 씨도 기꺼이 받아들였고 양가 부모님께 인사를 드렸죠. 수연이 어머니를 처음 만났을 때는 정말 반가워하시더라고요. 우리 딸이 좋은 사람 만났구나 하면서요. 아버지는 조용하신 분이었는데 어머니가 주로 대화를 이끌어 가셨어요. 하지만 첫 만남에서 민준 씨는 조금 이상한 느낌을 받았다고 합니다. 어머니가 제 생년월일, 시간까지 자세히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리고 제 직장, 연봉, 가족사항까지 너무 자세히 물어보셔서 좀 부담스러웠어요. 하지만 딸을 생각하는 마음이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그날 저녁 수연 씨에게서 이상한 전화가 왔습니다. 갑자기 수연이가 전화해서 결혼을 조금 미루자고 하더라고요. 이유를 물어봐도 명확한 답변이 없고 엄마가 시간이 필요하다고 하신다는 말만 반복했어요. 민준 씨는 당황했지만 예비 장모님이 시간이 필요하다면 기다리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시작이었습니다. 그 다음 주에 어머니를 다시 만났는데 갑자기 제 가족력에 대해 묻기 시작하시더라고요. 조부모님이 언제 돌아가셨는지, 어떤 병으로 돌아가셨는지, 그리고 제 형제자매들의 결혼 생활은 어떤지까지요. 2부 이상한 조건들. 결혼 준비 과정에서 이상한 일들이 계속 일어났습니다.
결혼식 날짜를 정하는데 어머니가 좋은 날을 골라야 한다면서 특정 날짜들을 제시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 날짜들이 모두 평일이거나 비수기였어요. 결혼식장 예약도 어려운 날들이었죠. 더 이상한 건 결혼 준비 과정에서 수연 씨의 태도 변화였습니다. 수연이가 점점 예민해지더라고요. 사소한 것에도 화를 내고 결혼 준비를 할 때마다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했어요. 그리고 자꾸 친정집에 가서 며칠씩 지내곤 했죠. 민준 씨는 수연 씨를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결혼 준비가 스트레스가 될 수 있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이상한 건 수연이가 친정에 다녀올 때마다 새로운 조건들을 제시한다는 것이었어요. 처음에는 신혼집 위치에 대한 조건이었고 그 다음엔 제가 직장을 바꿔야 한다는 조건까지 나왔어요. 결혼식 한 달 전 결정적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어머니가 저를 따로 만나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제게 우리 딸과 결혼하기 전에 확인하고 싶은 것이 있다면서 한 장의 종이를 내미셨어요. 그 종이에는 믿을 수 없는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결혼 후 행동수칙 같은 것이었어요. 수연이와 싸우면 안 되고 수연이가 친정에 가고 싶다고 하면 언제든 보내줘야 하고 집안 대소사는 모두 어머니와 상의해서 결정해야 한다는 내용이었죠. 민준 씨는 황당했지만 결혼을 위해 그 조건들을 받아들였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하는 것이었으니까요. 그 정도는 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게 시작이었어요. 결혼식은 결국 작은 규모로 치러졌습니다. 수연 씨 어머니가 큰 결혼식은 부담스럽다며 가족들만 참석하는 식으로 바꾸자고 했기 때문입니다. 결혼식 당일에도 이상한 일이 있었어요. 어머니가 결혼식 직전에 수연이에게 뭔가 작은 주머니를 건네주더라고요. 나중에 물어보니 부적이라고 하더라고요. 3부 결혼 후의 악몽. 결혼 후 신혼생활이 시작되었지만 민준 씨의 시련도 함께 시작되었습니다. 결혼 후 한 달 정도 지났을 때부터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우선 제가 자주 아프기 시작했어요. 원인 모를 두통과 소화불량이 계속되었죠. 더 심각한 건 직장에서의 문제였습니다. 갑자기 직장에서 일이 꼬이기 시작했어요. 그전까지는 큰 문제 없이 일했는데 결혼 후부터는 프로젝트마다 문제가 생기고 상사와의 관계도 나빠졌어요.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수연 씨의 변화였습니다. 수연이가 결혼 전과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어요. 작은 일에도 화를 내고 제가 조금이라도 늦게 들어오면 짐을 싸서 친정에 가겠다고 했어요. 결혼 6개월 후 민준 씨는 혼인신고를 하자고 제안했습니다.
보통 결혼식 전에 혼인신고를 하는데 저희는 어머니가 좋은 날을 봐서 하자고 해서 미뤄두었거든요. 그런데 계속 미뤄지더라고요. 수연 씨는 혼인신고 이야기만 나오면 이상한 변명을 댔습니다. 지금은 때가 아니다. 엄마가 안 좋다고 하신다. 좀 더 기다려보자. 이런 말들만 반복했어요. 이유를 물어봐도 명확한 답변이 없었죠. 그런데 어느 날 민준 씨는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수연이가 전화 통화를 하는데 엄마, 민준이가 또 혼인신고 얘기를 해요. 어떻게 하죠? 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네, 알겠어요. 그렇게 할게요 라고 대답했어요. 결혼 8개월 후 민준 씨는 직장에서 큰 실수를 했습니다. 정말 중요한 계약이었는데 서류에 실수가 있어서 계약이 무산되었어요. 그 전까지는 그런 실수를 해본 적이 없었는데 회사에서 큰 문제가 되었죠. 결국 민준 씨는 회사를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회사에 있을 수 없는 상황이 되었어요. 그런데 이상한 건 수연이가 제가 회사를 그만둔다고 하니까 전혀 걱정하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잘 됐다는 반응이었어요. 사부 무속인의 정체. 민준 씨가 무직이 된 후 수연 씨 어머니의 진짜 모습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가 저를 만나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제게 이제 진짜 이야기를 해야겠다며 놀라운 사실을 알려주셨어요. 수연 씨 어머니는 민준 씨에게 자신이 무속인과 상담을 해왔다고 고백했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수연이에게 좋은 사람인지 궁금해서 점을 보러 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 무속인이 제가 수연이에게 좋지 않은 기운을 가진 사람이라고 했다는 거예요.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 이야기였습니다. 무속인이 저와 수연이가 결혼하면 수연이가 불행해질 것이라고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결혼을 막으려고 했는데 수연이가 워낙 저를 좋아해서 어쩔 수 없이 결혼을 허락했다는 거예요. 하지만 무속인은 대안을 제시했다고 했습니다. 무속인이 제가 망하게 만든 다음에 수연이가 저를 떠나게 하면 된다고 조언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 후부터 저를 괴롭히는 일들이 계속 일어났던 거죠. 민준 씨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어머니가 구체적인 이야기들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아픈 것도 직장에서 일이 꼬이는 것도 모두 무속인의 작업 때문이라고 하시면서요. 그리고 어머니는 민준 씨에게 최후 통첩을 했습니다. 수연이와 이혼하고 조용히 떠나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제가 다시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했어요. 하지만 계속 수연이와 함께 있으면 더 큰 불행이 올 것이라고 위협했죠. 민준 씨는 혼란스러웠습니다.
한편으로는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정말로 이상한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수연이와 솔직하게 대화해보기로 했어요. 하지만 수연 씨와의 대화는 더 큰 충격을 가져왔습니다. 수연이에게 어머니로부터 들은 이야기를 했더니 수연이가 엄마 말이 맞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자신도 무속인을 만나봤는데 저와 함께 있으면 불행해질 것이라는 말을 들었다고 했어요. 오부 아이의 탄생과 또 다른 시련. 그런 상황에서 수연 씨가 임신을 했습니다. 아이가 생겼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는 정말 기뻤어요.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 같았거든요. 아이가 생기면 수연이도 마음이 바뀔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수연 씨 어머니의 반응은 예상과 달랐습니다. 어머니가 아이 소식을 듣고 나서 더 화를 내시더라고요. 그리고 수연이에게 지금 상황에서 아이를 가지면 안 된다고 하시면서 유산을 하라고 강요했어요. 민준 씨는 절대 동의할 수 없었습니다. 아무리 상황이 어려워도 아이는 죄가 없잖아요. 그리고 제 아이이기도 하고요. 절대 유산할 수 없다고 했어요. 하지만 수연 씨는 어머니의 편이었습니다. 수연이가 지금 상황에서 아이를 키울 수 없다고 하면서 유산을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무속인도 지금 태어나는 아이는 불행한 아이가 될 것이라고 했다면서요. 민준 씨는 필사적으로 수연 씨를 설득했습니다. 무릎을 꿇고 빌었어요. 제가 모든 것을 다 감당할 테니까 아이만은 지켜달라고요. 심지어 이혼을 해도 좋으니까 아이만은 낳아달라고 했어요. 그 과정에서 민준 씨는 수연 씨 어머니와 무속인의 대화를 엿듣게 되었습니다. 우연히 어머니가 무속인과 전화 통화하는 걸 들었어요. 민준이가 아이를 포기하지 않으려고 한다고 보고하면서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무속인의 답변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무속인이 아이를 낳게 하되 그 아이가 민준이에게 더 큰 불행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했다더라고요. 그리고 수연이가 아이를 낳은 후에 민준이를 떠나게 하면 민준이가 혼자 아이를 키우면서 고생할 것이라고 했다고 해요. 결국 수연 씨는 아이를 낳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임신 기간 내내 수연이는 저를 괴롭혔어요. 아이 때문에 자신이 고생한다고 하면서 모든 것을 제 탓으로 돌렸죠. 그리고 드디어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아이가 태어났을 때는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작고 예쁜 딸이었거든요. 그 순간만큼은 모든 고생이 보상받는 기분이었어요. 하지만 기쁨도 잠시 새로운 시련이 시작되었습니다. 수연이가 아이를 낳은 후에 산후 우울증이 왔다고 하면서 아이를 돌보는 것을 거부했어요. 그리고 계속 친정에 가 있으면서 아이를 돌보지 않았죠. 육부 홀로서기. 민준 씨는 혼자서 갓난 아이를 키우게 되었습니다.
정말 힘들었어요. 무직 상태에서 혼자 아이를 키우는 게 쉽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제 딸이니까 끝까지 책임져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수연 씨는 가끔 집에 돌아왔지만 아이를 돌보지 않았습니다. 수연이가 집에 와도 아이를 안아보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아이가 울면 시끄럽다고 화를 내면서 또 친정으로 가버렸죠. 민준 씨는 이런 상황을 견딜 수 없었습니다. 아이에게는 엄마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수연이에게 마지막으로 대화를 청했어요. 아이를 위해서라도 가정을 지켜보자고 했죠. 하지만 수연 씨의 답변은 냉혹했습니다. 수연이가 무속인이 이미 다 말했다고 하면서 이 결혼은 애초에 잘못된 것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아이도 불행할 것이라고 하면서 이혼을 요구했어요. 민준 씨는 결국 이혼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더 이상 견딜 수 없었어요. 아이에게도 좋지 않은 환경이었고요. 그래서 이혼에 동의했습니다. 단 아이의 양육권은 제가 가져가기로 했어요. 이혼 과정에서도 수연 씨 어머니는 끝까지 민준 씨를 괴롭혔습니다. 어머니가 아이도 포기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제가 완전히 자유로워질 수 있다고 했어요. 하지만 절대 그럴 수 없었죠. 이혼 후 민준 씨는 혼자서 딸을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힘든 시간이었어요. 일자리도 없고 돈도 없고 경험도 없는 상태에서 갓난아이를 키우는 게 쉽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딸이 있어서 버틸 수 있었다고 합니다. 딸이 웃을 때마다 힘이 났어요. 이 아이만큼은 끝까지 지켜야겠다고 생각했죠. 7부 회복과 깨달음. 이혼 후 몇 년이 지나면서 민준 씨의 삶은 서서히 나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상하게도 이혼 후부터는 운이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일자리도 쉽게 구할 수 있었고 건강도 좋아졌어요. 정말 신기했죠. 민준 씨는 새로운 직장에서 실력을 인정받았습니다. 동료들이 제 능력을 인정해 주더라고요. 그전에는 왜 그렇게 일이 꼬였는지 모르겠지만 이혼 후에는 모든 것이 순조롭게 풀렸어요. 딸도 건강하게 자라고 있었습니다. 딸이 정말 밝고 똑똑하게 자라고 있어요. 혼자 키우는 것이 힘들긴 하지만 딸이 있어서 매일이 행복해요. 그런데 몇 년 후 민준 씨는 놀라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지인을 통해 수연이 소식을 들었어요. 수연이가 다시 결혼을 했는데 또 똑같은 일이 일어났다고 하더라고요. 수연 씨는 재혼 후에도 어머니와 무속인의 조종을 받고 있었던 것입니다. 재혼한 남편도 저와 비슷한 일을 겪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갑자기 일이 잘 안 풀리고 건강도 나빠지고. 그런데 수연이는 또 이혼을 준비하고 있다고 했어요. 이 소식을 들은 민준 씨는 복잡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한편으로는 역시 그랬구나 싶었고 다른 한편으로는 수연이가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머니의 조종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민준 씨는 중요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무속인이 진짜 능력이 있어서 저를 괴롭힌 것이 아니라 어머니와 수연이가 저를 괴롭혔던 것이었어요. 무속인은 그냥 핑계였던 거죠. 민준 씨는 과거를 돌아보며 진실을 깨달았습니다. 결혼 후에 일어난 모든 일들이 사실은 인위적이었던 거예요. 수연이가 저와 싸우려고 일부러 트집을 잡았고 어머니가 뒤에서 조종했던 거죠. 8부 현재의 삶과 교훈. 현재 민준 씨는 새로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지금은 정말 행복해요. 좋은 직장에 다니고 있고 딸도 건강하게 자라고 있어요. 가끔 힘들 때도 있지만 그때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평화로워요. 민준 씨는 혼자서 딸을 키우는 것에 대해 후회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처음에는 정말 힘들었지만 지금은 딸과 함께하는 시간이 소중해요. 딸이 제게 아빠 사랑해라고 말할 때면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에요. 딸은 현재 초등학교 2학년이 되었습니다. 딸이 학교에서 친구들과 잘 지내고 있어요. 성격도 밝고 활발해서 선생님들이 칭찬을 많이 해주시죠. 가끔 엄마가 없는 것을 궁금해하지만 아빠가 더 사랑해준다고 하면 금방 웃어요. 민준 씨는 딸에게 엄마에 대한 이야기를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이 많았다고 합니다. 딸이 엄마에 대해 물어볼 때마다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하지만 거짓말은 하고 싶지 않아서 엄마는 지금 다른 곳에 살고 있다고 말해요. 그런데 최근에 수연 씨로부터 연락이 왔다고 합니다. 갑자기 수연이가 전화를 했어요. 딸을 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에 연락한 거예요. 수연 씨 어머니가 작년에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지인을 통해 어머니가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리고 수연이가 그 후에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어하고 있다고 했어요. 민준 씨는 수연 씨의 연락에 대해 복잡한 심정이었습니다. 한편으로는 딸에게 엄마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또다시 힘든 일이 생길까봐 걱정되더라고요. 하지만 딸을 생각해서 만남을 허락했습니다. 딸을 만나고 싶다고 하니까 거절할 수는 없었어요. 하지만 제가 함께 있는 조건으로 만남을 허락했죠. 그 만남은 예상과 달랐습니다. 수연이가 많이 변해 있더라고요. 예전처럼 공격적이지 않고 오히려 미안하다는 표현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딸을 보면서 눈물을 흘렸죠. 수연 씨는 민준 씨에게 진심으로 사과했다고 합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나서 많은 것을 깨달았다고 하더라고요. 어머니의 조종에서 벗어나니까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잘못된 행동을 했는지 알게 되었다고 했어요. 구부 용서와 새로운 시작. 민준 씨는 수연 씨의 변화를 보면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믿기 어려웠어요. 그동안 너무 많은 상처를 받았거든요. 하지만 딸을 생각하면 엄마가 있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했어요. 수연 씨는 정기적으로 딸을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딸도 수연이를 편하게 여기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수연이도 정말 열심히 딸을 돌보려고 노력했죠. 몇 개월 후 수연 씨는 민준 씨에게 놀라운 제안을 했습니다. 수연이가 다시 함께 살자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예전과는 다른 조건으로요. 자신이 완전히 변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다고 했어요. 민준 씨는 신중하게 생각해 봤습니다. 쉽게 결정할 수 없는 문제였어요. 딸을 생각하면 가족이 함께 사는 게 좋겠지만 또다시 예전과 같은 일이 일어날까봐 걱정되었거든요. 하지만 수연 씨의 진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수연이가 정말 많이 변했더라고요. 무속인과도 완전히 연락을 끊었고 저에게 모든 것을 맡기겠다고 했어요. 그리고 딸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약속했죠. 민준 씨는 결국 수연 씨에게 기회를 주기로 했습니다. 완전히 다시 시작하는 조건으로 기회를 주기로 했어요. 과거는 과거고 이제는 딸을 위해 좋은 가정을 만들어 보자고 했죠. 현재 세 사람은 조심스럽게 새로운 가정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아직 완전히 예전 같지는 않지만 조금씩 가족의 모습을 찾아가고 있어요. 딸이 정말 행복해해서 그것만으로도 만족해요. 민준 씨의 이야기를 들으며 많은 생각이 듭니다. 이 경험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웠어요. 무엇보다 가족의 소중함을 깨달았죠. 그리고 미신에 의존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도 알게 되었어요. 민준 씨는 비슷한 상황에 있는 사람들에게 조언을 해주고 싶다고 말합니다. 만약 누군가 무속인의 말을 믿고 가족을 괴롭힌다면 그것은 사랑이 아니에요. 진정한 사랑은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무속인이나 점술에 의존하지 마세요. 인생은 자신이 만들어가는 것이에요. 다른 사람의 말에 휘둘리지 말고 자신의 판단을 믿으세요. 민준 씨는 특히 부모들에게 당부의 말을 전했습니다. 부모라면 자녀의 행복을 위해 모든 것을 해야 해요. 하지만 그것이 자녀를 조종하는 것이어서는 안 돼요. 자녀가 스스로 판단하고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에요. 마지막으로 민준 씨는 현재의 심경을 말했습니다. 지금은 정말 행복해요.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 그 덕분에 정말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깨달았어요. 딸과 함께하는 시간, 평범한 일상의 소중함을 느끼죠. 그리고 미래에 대한 희망을 표현했습니다. 앞으로는 딸이 건강하게 자라서 자신의 인생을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바라요. 그리고 저도 딸에게 좋은 아버지가 되도록 노력할 거예요. 민준 씨의 이야기를 들으며 많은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사랑한다는 이름으로 누군가를 조종하는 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진정한 사랑은 상대방의 행복을 위해 때로는 자신을 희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미신이나 점술에 의존해서 인생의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인생은 자신이 만들어가는 것이며 자신의 선택에 책임을 져야 합니다. 민준 씨는 힘든 시간을 겪었지만 그 과정에서 진정한 사랑과 가족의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딸과 함께 새로운 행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비슷한 상황에 있다면 용기를 내어 자신의 길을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의 조종에서 벗어나 자신의 인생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진정한 자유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